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이죠. <laughs> 네, 일단 피오르기님께서 아하, 지난번에 코다큐 의견 잘 듣고 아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코리아나 화장품 사천칠백삼십 원에 매수했는데 어떨까요? 약 십 퍼센트 보고 들어갔는데 분석 좀 부탁해요. 그리고 지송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왜 지송하다고 하시는 건지 잠깐 생각을 해봤더니만, 아, 이게 종목 분석 요청을 해놓고 안 들어가셔서 그러신 것 같은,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피, 아닙니다, 피오르기님. 네, 저한테 종목 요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어떤 그 종목을 그냥 궁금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내가 들어갔는데 물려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지금 이만큼 수익인데 익절 어디서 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되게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 솔직히 아주 솔직한 말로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제가 이렇게 막 분석도 해드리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진입할지 말지, 그리고 내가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내가 익절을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은 다, 예, 솔직히 다 본인이 판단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미안하실 건 없고요. 예, 그냥 같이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저는 되게 즐겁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고요. 예, 이제, 어, 대망의 코리아나 화장품이 지금 사천칠백삼십 원에 계시다고 하니까 그걸 보러 가요. <laughs> 아셨죠? 미안해 안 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약간 재밌게 말씀드렸어요. <laughs> 보러 갑시다! 네, 보시면요. 어때요? 이렇게 딱 봐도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는 모델님이 계시고요. 네, 화장품 딱 봐도 화장품이죠. 네, 이렇게 화장품이 똥똥똥똥 앰플 있고요. 뭐 이것저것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요거 이렇게 한 클릭 클릭 해보시면 이 안에 아주 있는 것까지 다 소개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꼭 들어가서 보세요. 제가 알고 있는 화장품 시장이 훨씬 더 넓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이거 뷰티 가이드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 가입을 하셔야 볼 수 있는데 저는 가입을 일단 안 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킨케어나 보시면 여기 메이크업 네일 이런 꿀팁들이 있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네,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 인데 차트로 가볼까요? 네, 차트로 가보시면 이제 삼월이 끝났죠. 그리고 사월 중순이기 때문에 솔직히, 어, 감사보고서 이제 관련해서 다 끝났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네, 한 번씩 그냥 체크를 해볼까 봐요. 습감도 드릴 겸. 네, 그 삼월 이십이일 날 딱 감사보고서 제출됐는데 적정, 적정, 적정이 떴죠. 네, 그렇게 떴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변동, 이거 저 좋아해요. 왜냐면 둘 중에 하나예요. 복불복이에요. 적자이거나 흑자이거나. 네, 보통 이것 때문에 공시를 하더라고요. 적자 전환했거나 흑자 전환했거나.
그래서 이 적자 전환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보시려면 조금만 내려가시면 여기 사 번에 써 있어요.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변동 주요 원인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화장품 관련이니까 그쵸. 코리아나 십구로 인한 전반적인 수요 둔화로 수출 및 내수 매출 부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주 그냥 대놓고 코로나 피해주고요. 네, 여기 기업 분석에 가셔도 보시면 여기도 써 있어요. 보이시나요? 수요 위축에 따른 적자 전환. 네, 요렇게 아주 그냥 딱 써놨고요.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썼다고 하는데, 그렇죠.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피해를 많이 봤죠. 면세점도 그렇고, 어, 브랜드샵들의 이제 판매 부진도 됐고요. 그죠? 근데 인건비랑 네, 고정비 부담은 계속 있으니까 아무래도 적자가 됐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원래 막 여행 와서 한국 화장품 많이 사갔는데 중국인들이 이제 그런 것도 아무래도 없어지다 보니까, 어, 매출이 많이 줄지 않았을까. 그쵸? 그리고 나서 그래서 재무제표를 살짝 보시면 매출액이 약간 반토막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예, 많이 잘렸고요. 영업이익도 원래 그러니까 흑자였는데 이제 적자로 전환했고 당기순이익도 적자로 전환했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깝고요. 예, 앞으로 코로나가 어떻게 되는지를 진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러 가실 텐데요. 보시면 딱 봐봐요. 이때 엄청 상승했죠. 엄청 대시세라고 하죠. 이런 건 흔히 말해서. 네, 거의 뭐 한 백 배는 갔겠는데요. 뭐, 아우, 근데 아찔하네요. 제가 여기 물려있다고 생각하면 울고 싶을 것 같아요. 아무튼 고점 매매는 여러분 하시면 안 되고요. 근데 요렇게 그어봤을 때 원래 추세선은 요렇게 긋는 게 의미가 없어요. 얘는 어차피 시세가 났다가 지금 떨어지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렇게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게 이렇게 대시세가 나잖아요. 그럼 요 앞에 있는 게 다 매물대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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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앞에 있는 것들. 여기가 다 사람들이 물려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존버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대시세가 난 종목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첫 번째로는요. 그리고 지지 저항선과 추세선을 그어봐야 되는데 여기는 솔직히 앞에는 어 약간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로서는요. 예, 약간 단기 대응으로 좀 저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요 그냥 요 끝으로 그을게요. 어차피 추세니까. 그리고 나서 얘를 조금 더 늘려가지고요. 네, 좀 가까이 이렇게 확장시켜가지고 여기 지금 요렇게 추세를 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보니까 어때요? 그리고 하나 더 그을 수 있어요. 여기 갭 뜬 요 자리 정도부터 해서 그냥 한 요 정도 이렇게 그어봐도 되거든요.
요 정도 아니면 여기 그냥 아래에서 그냥 이렇게 긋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걸 좀 보면서 이게 보, 보시면 추세가 여기서 봤을 때는 우상향인데 여기서 이렇게 세모로 그으면 삼각수렴으로 봤을 때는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아직 하방 추세를 꺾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이고요. 얘가 만약에 위로 올라가려고 한다면, 네, 올라가려고 한다면 이렇게 여기 지금 삼각수렴에서 얘를 뚫어 올리는 어떠한 거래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나 네, 거래 터지면서 장대 양봉 같은 애들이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흐름들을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정말 지극히 개인적으로 제 의견만 드린다고 하면 어, 일단 어, 좀 아쉬운 게 뭐냐면요. 여기서 이렇게 논의었잖아요. 이 장기평 위에서 이렇게 논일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놀다가 여기서 반등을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반등을 못하고 여기서도 흘러내려서 이 장기이평 아래로 결국엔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장기이평이 위에 있으면 이게 매물대가 돼버려요. 어, 어떤 말이냐면 말 그대로 이 장기 이평은 어, 일 년 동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예, 가지고 있는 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분들이 여기 위에 있는 거죠. 떡, 떡하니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돼버리는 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 종목은 조금 어, 세력들이 돈을 많이 써야지 탈출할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물론, 물론, 네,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으니까, 예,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으니까 그거는 좋은 거긴 한데요. 어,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차트만 딱 봤을 때는 거래량이 없다 해도, 예, 없다 해도 흐름이 너무, 파동이 너무 심하고요. 어, 아직, 아직 그 뭐랄까, 사람들이 정상화가 되려면, 근데 왜 해외 같은 경우는 조금 빠르게 되는 것 같은데, 어, 우리나라의 경우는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은, 어, 수익을 줄 때 조금 챙기시는 게 어떠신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십 퍼센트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십 퍼센트를 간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건데, 물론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굳이 이 종목에서 행여 버티다가 얘가 여기서 반등 좀 줬다가 다시 떨어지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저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네, 아니면 여기 조금 올라가다 다시 맞고 떨어지지 약간 요런 패턴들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돈이 진짜 막 세력들 돈을 엄청 많이 써가지고 여기서 한 번에 뚫어 올리면 좋은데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 항상 경우의 수를 여러 가지를 생각했을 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첫 번째로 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건 저희 사부님의 말씀입니다. 네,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해보니까. 네, 항상 우리는 행복회로를 돌리지만 절대 그렇게 시장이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게 호락호락하다면 우리는 이미 떼부자가 됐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박스권을 조금 그어주는 거라도 조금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위를 이렇게 뚫어 올리는, 네, 거래량 터지면서 뚫어 올리는 봉이 나와주면 더 고맙고요. 얘가 만약에 여기서 또 지지를 못하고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면 그때는 진짜 손절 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때는 그냥 어디까지 빠질지를 봤을 때 꽤나 빠질 자리가 많아요. 예, 여기 이런 데까지 빠질 수 있잖아요. 아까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여기 있기 때문에 최소한 뭐 여기? 아니면 여기? 뭐 요런 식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빠질 자리가 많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행여 빠지면 네, 사천사백 원까지 그냥 열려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요. 네, 아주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수익을 줄 때 그냥 챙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네, 이 종목 말고 더 안전한 종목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파동 큰 거 말고요. 딱 봐도 한번 대시세 나와가지고 지금 이 앞이 다 매물대가 돼버렸는데 이 종목을 하기는 좀 그래요. 예. 그, 그 피오르기님 제, 제가 맨날 이렇게 제 거 볼 때 제가 어느 자리에서 하던가요? 그 요런, 요런 데서 하잖아요. 요런 데서 하셨으면 제발 좋겠어요. 예. 이상한 고점 매매나 애매한 거 들어가지 마시고, 네, 안전하게 이쁜 거, 네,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을 하다가, 네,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을 하다가 이쁘게 우상향하는 추세. 예, 근데 이제 이평선들을 잘 지지를 해주는 라인에서 잘 들어가셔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요렇게 빠져버리잖아요. 예, 물론 이게 개미털기일 수 있어요. 예, 개미털기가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불안하다 이거죠. 네, 저는 조금 불안하다 이거죠. 왜냐면 이 대응이 되실까 싶어가지고. 네, 만약에 어, 된다고 하시면 아까 제가 그어드렸던 그 선 있잖아요. 그 선까지 조금 뭐 버텨보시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네, 왜냐면 어쨌든 네, 백신을 사람들이 맞고 있고 뭐 조만간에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런 종목이나 그 항공주나 여행주도 움직이긴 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네, 이 양, 약 한 두세 가지 방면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네, 꼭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량이 없는 건 좋아요. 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적정적정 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네, 코로나 피해주기 때문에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괜찮아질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차트상 봤을 때는 대시세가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조금 앞에 매물대가 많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어, 현재 지금 이 자리가 개인적으로는 뭐 두 가지 생각이 있는데 어, 약간 어쨌든 이이사 이 장기 이평들 위에서 지지를 못 해주고 아래로 빠졌다는 건 솔직히 매물대가 많이 생긴다는 거니까 그건 조금 안타깝고요. 그리고 그 또 다른 한 가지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빠졌다가 예, 개미털기를 하고 코로나 백신들 맞고 있으니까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는 그 시나리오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대응이 되실 거면 네, 좀 들고 가셔도 버텨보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만약에 스스로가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아, 이게 대응이 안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여기서 수익 줄 때 조금 챙기시고요. 아니면 비중을 조금 뭐 비중이 만약에 내가 이걸로 뭐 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내가 막 백 퍼센트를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한 십 퍼센트만 남기고 다 빼는 거예요. 아, 더 좋은 종목 하시면 되잖아요. 예. 예, 만약에 행여 떨어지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많이 열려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가지고 정 가지고 가고 싶으시면 네, 비중을 조금 줄이셔서 가져가시는 게 어떤가, 네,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현재 관점으로 해서는 요렇게 박스권을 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 박스권을 뚫어 올리는 빵! 이렇게 뚫어 올리는 거래량과 함께 요런 흐름이 나와줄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박스권을 그릴지, 아니면 아래로 빠졌을 땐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것들의 방향성을 조금 가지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 박스권을 깨잖아요. 그때는 무조건 제 생각에 손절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빠이빠이 해주세요. 이 종목은. 왜냐면 열려있는 자리 너무 많으니까요. 네, 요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리가 되셨을까요? 네, 아무튼 잘 생각해 보시고, 네, 꼭 현명한 판단과 네, 큰 수익을 항상 얻으시길 바랄게요. 네, 아무튼 앞으로도 네, 어, 종목 문의 해주셔도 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요. 단지 예, 제가 바로바로 못 해드린다는 점. 요새 지금 계속 밀려가지고요. 지금도 뒤에 여섯 개나 남아있어요. 그래서 네, 달려봅니다. <laughs> 파이팅! 네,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네, 달려봐요. 열심히 공부합시다. 아무튼 알겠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